차량 구매에 처음부터 끝까지 책임지는 에이지오토 인사드립니다. 이번 10월은 개천절을 시작으로 추석의 한글날까지 있어서 사실상 영업일수로 보자면 15일밖에 안 되기 때문에 10월 차량 구매를 계획하고 계시다면 이 부분 참고하셔서 시간의 여유를 가지고 움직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 연식 변경이 있는데요. 작년 24년에는 BMW는 11월부터 연식 변경이 되었고 벤츠는 그보다 조금 빠른 10월부터 연식 변경을 했습니다. 그런데 올해는 이미 9월부터 벤츠가 26년식이 나오면서 이번에는 BMW도 연식 변경이 빠르게 진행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 최근 일부 모델의 입학 물량이 줄어들면서 대기가 길어지고 있는 상황이라 25년식의 재고를 조절하고 26년식을 준비하는 듯한 모습입니다. 이런 상황으로 볼 때 이번 10월 26년식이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즉 연식 변경으로 차량가가 오르고 할인이 줄어들기 전 좋은 할인에 25년식을 구매할 수 있는 마지막 타이밍입니다. 또 10월쯤 되면 조금 더 기다려서 12월 연말 할인이 더 좋지 않을까 고민하게 되는데요. 12월 연말 할인은 사실 25년식 재고 소진이 가장 큰 목적인데 인기 모델 인기 색상은 12월까지 25년식 재고가 남아있지 않습니다. 재고가 있다고 가정을 해도 최근 BMW의 프로모션을 보면 분기 마감이나 특정한 달에도 크게 할인 변화가 없어서 이번 연말에도 크게 다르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추가로 목표 실적도 달성한 상황이라 더 프로모션을 올릴 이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올해 차량 구매 계획이 있으시다면 이번 10월 25년식을 잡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희 에이지오토는 현금 할부부터 리스 렌트까지 모든 구매 방식 다 가능하니 문의해 주시면 친절하고 자세한 상담 드리겠습니다. 꾸준히 수입차 프로모션 영상 안내드리고 있으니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10월 BMW 프로모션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1시리즈입니다. 1시리즈 전 모델 300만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낮은 할인으로 판매가 안되고 있는데 아직까지 할인이 오르지 않고 있습니다. 1시리즈는 조금 기다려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2시리즈입니다. 액티브 투어러 모델은 800만원, 그란쿠페 모델은 300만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액티브 투어러에서 가장 최근에 나온 M스포츠 추천드리고 그란쿠페 모델은 1시리즈와 마찬가지로 조금 지켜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음은 3시리즈입니다. 먼저 가솔린은 320i 950만원, 320i M스포츠 1000만원, 320i 투어링, 320i 투어링 M스포츠 950만원, M340i, M340i 투어링 1100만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3시리즈가 지금 아주 높은 할인하고 있습니다. 추가로 저금리 보증 연장 1년 추가되며 스마트 할부 이용 시 125만원 지원하고 있습니다. 인기가 좋은 모델로 연식 변경 전 할인도 혜택도 좋은 10월 구매 서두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3시리즈 디젤은 320d, 320d M스포츠 900만원, 320d 투어링, 320d 투어링 M스포츠 850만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4시리즈입니다. 420i 쿠페 M스포츠 프로와 420i 그랑쿠페 M스포츠 1000만원, 420i 컨버터블 M스포츠와 420i 컨버터블 M스포츠 프로 900만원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4시리즈는 항상 비슷한 할인 보여주고 있는데요. 26년식이 나오면 차량가는 오르고 할인은 줄어드니 4시리즈 구매 생각하시고 계시다면 이번 10월 구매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5시리즈입니다. 먼저 가솔린은 520i 900만원, 520i M스포츠 800만원, 530i xDrive, 530i xDrive M스포츠 1100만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5시리즈는 선수금 70% 정도 내시면 무이자 할부 가능합니다. 무이자 할부 이용 가능한 모델은 무조건 무이자 할부가 가장 유리하고 또 실제로 무이자 할부로 가장 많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미 26년식이 나온 경쟁사 벤츠를 보면 알 수 있듯이 연식 변경이 되면 실구매가의 차이가 최소 200만원에서 최대 500만원까지도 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25년식 재고가 있을 때 구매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5시리즈 하이브리드는 5302, 5302 M스포츠 1250만원, 5302 xDrive M스포츠 1100만원, 5302 xDrive M스포츠 프로, 5502 xDrive M스포츠 프로 1000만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선수금 50% 내시면 무이자 할부 가능하니 무이자 할부 이용하시는 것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현재 5302와 5302 M스포츠는 25년식 출고 가능하지만 xDrive M스포츠는 대기가 좀 있어서 25년식 출고가 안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또 프로 모델들은 대기가 길어서 지금 바로 계약하셔도 25년식은 잡을 수 없습니다. 다음으로 5시리즈 디젤 모델은 전 트림 1000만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디젤은 꼭 필요하신 상황이 아니라고 하면 중고차 감가가 심해서 가솔린이나 하이브리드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7시리즈입니다. 740i M스포츠 리미티드 1700만원, 740i M스포츠 2000만원, 740d M스포츠 1700만원, 7502 DPE와 M스포츠 2300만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740i M스포츠는 아직 25년식 출고 가능하지만 다른 모델들은 25년식 출고 가능성이 낮습니다. 법인으로 구매하시면 BMW 파이낸스 이용 시 기본 할인 플러스 400만원 추가 2% 할인까지 들어갑니다. 또 스마트 리스 이용 시 월 100만원 8개월 총 800만원, 법인은 10개월 총 1000만원 지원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8시리즈와 Z4입니다. M850i 그랑쿠페와 M850i 쿠페 2600만원, Z4 20i와 Z4 M40i 1000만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X1입니다. X1 20i X라인, 20i M스포츠 1000만원, 18D X라인, 18D M스포츠 950만원, M35i 1100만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컴팩트 SUV 중 비교 상대가 없는 모델로 할인도 좋아 구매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X2입니다. X2 20i M스포츠와 M35i 1000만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X3입니다. X3 20 전 모델 300만원, M50 700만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추가로 보증 연장 1년 늘어 3년에 20만 킬로미터까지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X4입니다. X4 20i X라인 1000만원, 20i M스포츠 프로 SE 1100만원, 20D M스포츠 1000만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단종이 예정된 모델로 현재 20i M스포츠 프로 SE 보시면 좋습니다. 추가로 보증 연장 1년 늘어 3년에 20만 킬로미터까지 가능하니 좋은 기회입니다. 다음은 X5입니다. 먼저 가솔린은 X5 40i M스포츠, 40i M스포츠 7인승, 40i X라인 7인승, 502 X라인, 502 M스포츠 프로 1200만원, M60i 2100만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스마트 할부 이용 시 400만원 지원의 풀 케어 서비스, 또 빠른 출고도 가능하기 때문에 스마트 할부 이용하시는 것 추천드립니다. 대부분 대기가 있는 인기 모델로 하루라도 빨리 대기 계약하셔서 25년식 잡는 것이 무조건 좋습니다. X5 디젤은 전 모델 1200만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디젤 역시 스마트 할부 이용 시 400만원, 풀 케어 서비스 지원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X6입니다. X6 40i M스포츠와 30D M스포츠 1600만원, M60i 2100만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X6 역시 스마트 할부 이용 시 총 400만원에 풀 케어 서비스 지원하고 있어서 스마트 할부를 이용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다음은 X7입니다. 가솔린은 X7 40i DP 6인승과 7인승, 40i M스포츠 6인승과 7인승 1600만원, M60i 2100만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X7은 대기가 좀 있는 상황이라 연식 변경 전 빠르게 준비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스마트 할부 이용 시 총 400만원, 풀 케어 서비스에 빠른 출고 가능하니 스마트 할부 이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으로 X7 디젤은 전 모델 1600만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디젤도 스마트 할부 이용 시 400만원의 풀 케어 서비스 지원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XM입니다. XM은 입항 시기에 따라 차량 가격이 다르고 할인도 달라서 개별 문의해 주시면 자세한 상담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i4입니다. i4 40 그랑쿠페 M스포츠와 i4 40 그랑쿠페 M스포츠 프로 1400만원, i4 M50 그랑쿠페와 M50 그랑쿠페 프로 1500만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40 모델은 아직까지 25년식 가능성이 있고 50 모델은 26년식을 생각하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i5입니다. i5 40과 40 M스포츠, xDrive 40 M스포츠, xDrive 40 M스포츠 프로 1700만원, M60 2000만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인기가 좋은 모델인데 최근 입항 물량까지 적어서 대부분 대기가 있는 상황이라 지금 하신다고 해도 26년식으로 출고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 i5는 무이자 할부 가능하니 무이자 할부 이용하시는 것이 무조건 유리합니다. 다음은 i7입니다. i7 50 M 스포츠 리미티드, 50 M 스포츠 3100만원, 60DP, 60 M 스포츠, M70 3500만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i7은 무이자 할부 가능하니 무이자 할부 이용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법인으로 구매하시면 BMW 파이낸스 이용 시 기본 할인 플러스 400만원, 거기에 추가 2% 할인까지 들어갑니다. 또 스마트 리스 이용 시 월 100만원 8개월 총 800만원, 법인은 10개월 총 1000만원 지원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iX입니다. iX45 M 스포츠 1600만원, iX60 M 스포츠 프로 1700만원, iX M70 1800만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iX는 26년식으로 나왔는데 전달보다 할인이 올라 높은 할인하고 있습니다. 추가로 무이자 할부도 가능하니 무이자 할부 이용하시는 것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M세단입니다. M2 1200만원, M3 1700만원, M3 투어링, M4 1,800만원, M4 컨버터블 2천만원, M5 1,500만원, M8, M8 그랑쿠페 5천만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MSUV입니다. X3M, X4M 2,500만원, X5M, X6M 2,700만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BMW 10월 프로모션 알아봤는데요. 이번 10월 연식 변경 전 정말 마지막 구매 타이밍입니다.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합리적인 차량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에이지오토는 현금 할부부터 리스 렌트까지 모두 가능하니 편하게 문의하셔서 비교해보세요. 이후 새로운 차량 정보나 할인 변화가 생기는 대로 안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에이지오토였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